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이웃, 때로는 아주 잠깐 스쳐 지나가는 인연도 있지요. 그런데 그 모든 만남 속에서 우리는 본능처럼 사람을 평가합니다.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야. 혹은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단 한두 가지 사건, 단 한 번의 태도만 보고서 말이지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늘 웃으며 친절하게 대하는 동료가 있다고 합시다. 나에게는 따뜻하고 좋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다른 누군가에게는 냉정하게 굴고 상처가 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 동료는 좋은 사람일까요? 나쁜 사람일까요? 또 어떤 이는 평생을 베풀며 살아왔지만 가족에게만큼은 무심하고 차갑게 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존경받는 인물이지만 집안에서는 늘 상처를 주는 아버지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 사람을 좋다 혹은 나쁘다라고 단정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절대적으로 규정할 때 사실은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과 경험이 크게 작용합니다. 같은 사람을 두고도 누구에게는 은혜로운 스승이 되고 누구에게는 평생 풀리지 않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너무 쉽게, 너무 단순하게 사람을 한 가지 색으로 칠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 따라 드러나고 상황 따라 달라지며 관계 따라 전혀 다른 모습이 펼쳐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바로 이 점을 깊이 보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단정하기보다는 그 인연의 맥락과 업의 흐름을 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문제를 불교의 가르침을 통해 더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 사람을 단편적으로 재단하지 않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이해와 자비를 일으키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부처님의 말씀. 불교 경전 곳곳에는 사람을 단정하지 말라는 가르침이 등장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같은 사람도 인연에 따라 다르게 드러난다. 이 간단한 말씀 안에는 사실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존재를 하나의 고정된 실체로 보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연기하며 조건 따라 나타나고 사라지며 변화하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연기으로 본 인간관계, 자바함경의 사례, 선과 악이 고정된 본성이 아님을 일깨우는 말씀들, 그리고 자타카에 나오는 수행자의 통찰까지 모든 이야기가 한 가지를 가리킵니다. 즉, 한 사람의 모습은 단 한 장면으로 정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지금 선한 마음을 내어 따뜻한 사람이 되지만 또 다른 순간에는 악한 마음을 일으켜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은 우리에게 사람의 고정된 본질을 보려 하지 말고 마음의 흐름과 업의 인연을 보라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삼. 사람을 재단하지 말라는 가르침. 한 번 상처를 받으면 우리는 쉽게 결론을 내려버립니다. 아, 저 사람은 원래 무례한 사람이구나. 믿으면 안 되는 사람이야. 하지만 조금 더 길게 지켜보면 그 사람은 또 다른 순간 따뜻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단편적인 경험으로 사람을 재단하는 것은 결국 진실을 놓치게 만드는 일입니다. 불교의 눈으로 보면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말은 함정입니다. 본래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기 때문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저 사람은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낙인 찍기보다 지금은 어떤 조건과 인연 속에서 저런 모습이 드러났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 곧 사람을 대하는 바른 안목입니다. 사. 업과 인연의 작용. 같은 사람이 누군가에게는 은혜로운 존재가 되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는 존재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은 바로 업과 인연의 작용 속에 있습니다. 업은 단순히 전생의 업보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짓는 생각, 말, 행동이 모두 업입니다. 그 업이 어떤 인연을 만나느냐에 따라 다른 결과가 드러나지요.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도 A에게는 웃으며 대하고 B에게는 까칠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와 A가 맺은 업과 인연, 그리고 그와 B가 맺은 업과 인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타카의 한 장면처럼 전생에서 풀지 못한 인연이 이번 생에 다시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것을 운명처럼 받아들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을 내느냐에 따라 새로운 업이 쌓이고 새로운 인연이 만들어집니다. 즉, 업은 과거의 굴레가 아니라 현재의 선택으로 새롭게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오. 판단 대신 이해와 자비. 판단은 쉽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마음을 가두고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원래 그런 사람이라는 말 한마디가 상대를 고정시키는 족쇄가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달랐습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그 마음의 흐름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화를 내는 사람을 단정하기보다 왜 그가 그렇게 화를 내는지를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해와 자비입니다. 자비는 무조건 용납이 아니라 따뜻함과 지혜를 함께 품는 것입니다. 잘못된 행위는 단호히 지적하되 그 사람의 고통과 배경을 이해하려는 것이 자비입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단정 짓는 말을 멈추기, 상대의 배경을 상상하기, 작은 자비를 행동으로 옮기기. 판단은 마음을 무겁게 하지만 자비는 마음을 자유롭게 합니다. 육. 현대적 적용, 우리 삶 속의 지혜. 이 가르침은 고대 인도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의 지적을 싫어함으로 단정하기보다 꼼꼼함이라는 성향일 수 있음을 돌아봐야 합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부모와 자식을 원래 그런 사람으로 가두기보다 업의 인연으로 다시 만난 존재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적 입장, 세대의 차이, 가치관의 차이로 사람 전체를 단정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상대를 고정된 존재로 보지 않고 연기적 존재로 볼 때 갈등은 배움의 기회가 됩니다. 명상 수행 역시 큰 도움이 됩니다. 관세음보살의 자비관처럼 상대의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내는 순간 판단은 사라지고 자비가 일어납니다.
칠. 다시 걸어야 할 길. 결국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겐 은혜로운 사람이었고 누군가에겐 상처를 준 사람이었습니다. 절대적으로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판단의 마음으로 닫힐 것인가, 자비의 마음으로 열릴 것인가. 오늘 우리가 새길 수 있는 다섯 가지는 이렇습니다. 사람을 단정하지 말 것. 단편적인 모습만 보고 재단하지 말 것. 업과 인연의 흐름을 살필 것. 판단보다 자비를 먼저 일으킬 것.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새로운 업을 만든다는 것을 기억할 것. 이것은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삶을 자유롭게 하는 수행입니다. 판단을 내려놓고 자비를 일으킬 때 나도 자유로워지고 상대도 자유로워집니다. 그것이 곧 부처님이 보여주신 길이며 우리가 계속 걸어야 할 길입니다.